When I was young, I saw.
아, 구수하니 좋네요. 저는.
When I was young, I saw very many books.
구수하니 좋아요. 저는.
And I like. Give up, give up.
영어에 약간 약하구나.
영어는 또 중국어만큼 흥미가 있진 않구나.
그러네.
Bye.
또 어디 가는 거야 이제? 방과 후에?
네, 앉으세요. 가방 풀고 여기 앉으시기 바랍니다. 네. 진로랑 성적 추이에 대해서 좀 얘기해 봅시다. 1학년 1학기 때가 제일 좋았고.
등급이야?
전체 내신 등급인 것 같아요.
평균.
1학년 2학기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많이 좀 추락을 했다가 살짝 회복한 모습이에요. 여기 분명히 잘 친 과목도 있어요. 중국어 두 과목 다 잘 쳤네요.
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확실히 잘하네.
확실히 그렇구나.
그다음에 한문이 만점 받았고. 근데
왜?
근데 영어도 지금 틀린 문제가 너무 많아졌어요. 보세요. 틀린 문제가 거의 한 4배잖아요.
4배. 4배 떨어졌다.
4배는 좀.
2차 지필 틀린 개수 보세요. 요거 그 해명 좀 해보세요.
해명까지요?
공부가 좀 부족했다.
네 생각에는 전략적으로 좀 시간을 배분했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봤을 땐 버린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.
그러니까 좋아하는 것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만 계속해. 그러면 그 과목은 잘 봐도 나머지 때문에 어차피 다시 재수해야 되거든요. 그렇게 공부하는 것보다 좋아하는 거를 좀 아껴두세요. 그러니까 하기 싫어하는 공부하다가 졸리거나 너무 하기 싫어 오늘은. 그때 좋아하는 거 하면 할 수 있잖아.
차라리
재밌게 할 수 있어.
난 그게
그것도 좋은 방법.
그래, 적으세요. 바로 또.
그 모의고사 성적은 쭉 하얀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.
아이고.
수학 시간에 2교시 때 수학 시간에 잤네요? 어떻게 이런 등급을 띄울 수가 있죠?
잤다고? 시험 시간에 잤다고?
어떻게 이런 등급을 띄울 수가 있죠? 마킹도 안 한 것 같은데.
아이고.
14번까지 풀고 잠깐 졸았다가 자가지고 아예 그냥 빈 답안지.
진짜로 졸았다는데요? 14번까지 풀고.
진짜 잤다고?
네.
그때 0점을 맞고 9등급을 받았었는데 그때 0점을 맞고 9등급을 받았었는데
0점?
정말 잤어?
네.
진짜 한 문제도 안 풀고.
수학은 아예 정시를 생각하지 않는 수능 아예 포기한 거예요, 수학은? 14번까지 풀고 잤다라는 얘기 자체가 관심이 없는 거잖아. 필요 없다라는 느낌 아니야?
아예 버린 건 아니었는데 그날은 너무 좀 피곤했다.
야, 근데 외고 다니면서 수학 시험 시간에 자는 거는 대단한 멘탈이다.
그것도 시험 시간에.
이런 모습에서만 봐도 지금 그 정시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, 물론 너의 입시 전략이 수시가 주가 되는 건 100% 동의하지만 그 우리 학교에서 그 보장해주는 인원수는 한 절반 정도거든요.
그렇지.